이거 뒤에 지금 보이시죠? 이거 지금 망했어요, 제가. 이거 지금 하다가 처음에 들어갈 때 좀 잘못 들어갔어요. 처음에 이거 제가 구상할 때 좀. 그래서 이거 아마 오늘 다시 제가 다 엎을 겁니다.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Mikihasi 소속 painter 그리고 비디오 아티스트 퀘스천 마커입니다. 보시다시피 코스모스 이제 두 번째 작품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도대체 코스모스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떤 시스템이 정립되어 있는 어떤 그런 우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뭐 space, universe 뭐 좀 비슷한 그런 단어고요. 그냥 코스모스가 좀 멋있어 보였어요. 단어가 되게. 그렇다고 뭐 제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laughs> 읽었던 건 아닙니다. 저의 코스모스는 꿈입니다. 꿈. 원래 이런 거는 술 마시면서 이런 거 이야기해야 되는데.
허이슬이라 불러줄까요?
네,
허질로?
참이슬의 아들 퀘스천 마커입니다. 다들 어렸을 적에 이렇게 꿈이 있으시잖아요. 저도 슈퍼맨이 뭔가 지구를 지키는 어떤 그런 무슨 로망? 그런 꿈을 꿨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슈퍼맨이 뭔가 지구를 지키는 게 아니라 꿈을 지킨다? 뭐 이런 약간 그런 좀 연관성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주제로 좀 그려봤고요. 다들 뭐 사는 것도 바쁘고 지금 팬데믹 사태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드신 것도 알고, 물론 뭐 저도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다들 꿈은 한 가지씩은 있으시잖아요. 저도 아직도 꿈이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 뭐 가지고 싶은 거, 모든 것을 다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는 없지만 꿈을 꾼다고 뭐 돈이 들어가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꿈은 뭔가 좀 삶의 어떤 원동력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그런 꿈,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계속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저도 힘들 때도 많고 좀, 아, 이건 너무 내가 이런 걸 꿈을 꾸기에는 너무 너무 말이 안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꿈을 지킴으로써 계속 노력하고 하루하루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그 꿈에 도달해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지 않을까요? 저는 뭐 그런 생각은 해요. 네. 아, 이런 건 원래 술 마시면서 막 이런 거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쵸? 아무튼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었어요.
I walked in the house, threw my coat off, sat on the floor, and started singing.
네, 어떻나요? 괜찮으신가요?
Picture perfect cookie cutter. No, it's not your usual, but this family's beautiful. We don't have your picture perfect cookie cutter. No, it's not your usual, but this family's beautiful. We don't have your picture perfect cookie cutter. No, it's not your usual, but this family's beautiful.